롱보드, 스케이트보드 사 종 리뷰 소개, 크로니, 에어워크, 오즈보즈, 언노운 보드와 안전벨트까지 다양한 보드 비교 영상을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크로니 윈드 롱보드로 짜릿한 라이딩을 즐겨보세요. 해피 블랙 휠이 부착된 롱보드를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케이트보드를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에어워크 핑크 스케이트보드로 짜릿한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십삼 퍼센트 할인된 삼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멋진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스케이팅의 즐거움을 만끽하세요. 삼 위입니다. 공룡 디자인의 오즈보즈 초보 스케이트보드로 신나는 보드 타기를 시작해보세요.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지금 바로 사만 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언노운 스케이트보드 마크 그라데이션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자랑하며 지금 구매하시면 할인 혜택까지. 스케이트보드를 찾는다면 놓칠 수 없는 기회입니다. 일 위입니다. LIXADA 안전벨트 덕분에 아이의 안전을 책임지세요. 삼만 원 상당의 고품질 하네스를 육십구 퍼센트 할인된 구천백 원에 만나보세요. 스케이트보드 탈 때도 안심하고.